안녕하세요. 운수좋은날의 코로나 극복 방송 5월 3일 또 힘차게 문을 열어봅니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충분한 시간 보내셨죠? 오늘은 5월 3일 언론 자유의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42위, 아시아에서는 1위라고 합니다. 세계 1위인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맞히시는 분에게 명품 구두를 살 수 있는 구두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초 안에 맞추시기 바랍니다. 딩동댕, 노르웨이라고 합니다. 2년 연속 노르웨이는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유튜브로 자유롭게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고, 이런 것도 다 자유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또 이렇게 또 뒷동산에 지저귀는 새들과 합주를 이루어서 또 오늘도 힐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으로 힐링의 시간 되시고 코로나 극복하시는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까마귀도 맞다고 들리시죠? 네. 화이팅! 사랑합니다. 이젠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청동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흔적핀 조그만 교회당.
향긋한 5월의 꽃향기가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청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향긋한 5월의 꽃향기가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갔지만 언덕 밑 청동길엔 아직 남아 있어요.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감사합니다. 연휴가 오늘로 끝나는 사람이 있고 내일 모레 5월 5일까지 연휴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가족분들과 함께 오손도손 행복한 시간 되시고 에너지 빵빵히 충전하셔서 코로나가 사회적 거리두기가 5월 5일까지죠. 이번 연휴까지인데 그래도 조금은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은 무료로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또 제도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또 이런 제도에 신경 써주시고 노고에 감사합니다. 또 의료진, 공무원들, 각 분야 뭐 새마을, 또 봉사단체 이런 분들이 또 소독도 하시고 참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코로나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운수 좋은 날의 코로나 극복 방송은 계속됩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사랑합니다.